관을 쓴다 이런 건 승진, 이런 거. 올해 승진을 못하면 앞으로 3년 안에 할 수 있어.
진짜요?
이게 밀려나는 거야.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잖아요. 금전의 흐름은 좀 하반기에 어때요, 선생님?
자기가 노력한 만큼 결실은 있어.
진짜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인천의 용한무당 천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또 촬영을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그렇지.
사실 이제 중반기, 이제 상반기에서 하반기로 넘어가는 시점이고, 이 시기에 운기 흐름이 바뀐다 그래서 좀 물론 개인 점사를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지만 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삼재띠부터 띠운세를 찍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오늘 띠의 주인공은 돼지띠 분들이에요.
네네.
사실 이분들 영상을 많이 기다리셨을 것 같은데 좀 전반적으로 돼지띠 하반기 운세 보기에 앞서서 상반기부터 작년에는 좀 어떤 해운년을 보냈을까요?
작년에는 원진이 들어와서 힘들었을 거고 올해는 상충이니까 힘들었을 거고 거기다 삼재까지 들어왔으니까 따따블이지. 따따블인데 이게 있어. 종교적으로 이런 걸 믿고 예방을 잘하고 의지하고 가는 사람은 좀 쉽게 가고 지고집이 세서 지 맘대로 한 사람은 또 힘든 부분도 있고 그래요.
아무래도 좀 이 삼재고 또 원진이라고 하면은 좀 충이 낀 건가요?
원진은 미워하는 거고 이제 올해는 이제 뱀해잖아.
네.
뱀의 돼지는 상충이야. 충. 부딪혀. 인간관계에서도 트러블, 부부간에도 트러블, 부모 자식 간에도 트러블, 뭐 연인 간에도 트러블. 그러니까 그런 충이라는 건 싸움박질이거든. 부딪히고 깨지고 이러는 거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있지. 이거는 보통 내가 그러잖아. 종교적의 힘을 빌어서 이런 걸 믿고 가는 사람은 좀 부드럽게 갈 것이고 그렇지 않고 가는 사람은 타격감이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그쵸. 또 이렇게 힘이 들 때 또 찾아오는 게 무당쌤이다 보니까 또 사실 또 궁금한 게 이 띠 하나만 가지고 보기에는 좀 그래서 나이별로 한번 들어가서 네, 하반기 운세를 봐보려고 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네. 그렇죠.
먼저 1995년 이제 31살 되시는 을해생 돼지띠 분들이에요.
네네.
이분들 좀 하반기 어때요?
하반기에 좋지.
진짜요?
아, 의뢰생들은 올해 좋아. 결혼한 사람도 있어. 근데 이제 이게 혼삼재라고 그래.
혼삼재.
삼재가 혼인을 하잖아. 삼재에 혼인을 해서 혼삼재야. 이럴 때는 이제 혼삼재를 또 잘 풀어가고 결혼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근데 요즘은 그런 게 없어. 왜냐면 예식장 같은 것도 잡으면 미리미리 자기네들이 이게 했으니까 택일 같은 것도 난 요즘은 안 해. 그런 이유가 있어요. 세월에 따라서 이게 자꾸 변하니까. 결혼한 사람이 있는데 의뢰생 같은 경우가 이제 이게 결혼을 했다면 삼신기가 아프시니까 애가 들었을 수도 있겠지?
오, 진짜요? 사실 요즘 진짜 애기 좀 갖고 싶은데 못 가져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그렇지. 근데 의뢰생이 이게 이제 남자가 이제 의뢰생이 남자를 기준으로 봐주는 거야. 여자가 아니야.
네.
의뢰생 남자의 기준이야. 남자들이 결혼한 사람이 있는 거야. 여자보다도. 근데 이런 사람들이 이제 대주가 삼신이 앞을 쓴다 그러면 이제 부인이 애를 갖겠지. 식구가 늘 수도 있고 이런 거는 좋은 거고, 직장 이제 아마 상반기에 직장을 이직을 하거나 뭐 이랬던 사람들이 있을 거야. 예, 그런 사람들은 이제 흐름이 좋지. 근데 사실 올해 직장을 이직을 안 했다 그러면 내가 그랬지, 관을 쓴다 이런 건 승진, 이런 거. 올해 승진을 못하면 앞으로 3년 안에 할 수 있어.
진짜요?
이게 밀려나는 거야. 나의 웅김에서 밀려나는. 그래 내가 그랬잖아. 예방을 한 사람과 예방을 안 한 사람의 차이는 그건데, 3년 안에 올해 승진을 못했으면 그게 밀렸어. 그러면 그거에 피해서 가는데, 올해 못한 사람이 내년에 할 수 있고 내후년에 할 수도 있고 그래.
어떻게 보면 좀 사라지는 운기는 아니고 좀 아무래도 시국이나 좀 충이 끼다 보니까 밀려난다.
그렇지. 밀리는 거잖아. 충은 부딪혀서 깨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알고 가면 답답할 게 없어요. 자, 그리고 이동을 할 수도 있어요. 또 이제 직장을 미리 이직한 사람도 있지만 하반기에 이동을 겸한 사람도 남자라 그래서 내가 여자가 아니고 남자를 위주로 봐주는 거야. 의뢰생들은. 이런 분들은 이직을 해서 취업이 되거나 또 뭐 시험을 보고 공부 중인 사람들은 올보다는 내년이 더 강해요. 시험에 합격우는 이제 그런 걸 좀 하고, 또 결혼을 안 한 사람들은 배우자를 만나 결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또 하반기에 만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이게 가을에 그런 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의뢰생들은.
또 이분들 아무래도 선생님이 좀 이직 이런 게 있다고 했으니까 좀
이동 변화가 있는데 이제 내가 이거 여기서 팁으로 준다면 이직을 할 생각이 있으면 자리를 구해놓고 이직해라. 왜? 삼재라는 변수라는 게 작동해. 근데 내가 먼저 그만두고 나의 위세를 믿고 내 생각대로 가려고 그만두고 나와서 자리를 구한다 그러면 그게 내 발목을 잡아서 취업이 더딜 수 있어. 그러니까 이직 자리를 확보해놓고 사표를 던지고 나와야 턴이 없어.
그렇게 되면 그게 금전적으로도 이어진다는 말인가요?
그렇지. 잘못하면 금전적으로 답답하니까 왜 돈 때문에 이게 공백기를 안 만들어주려고 이 소리를 하는 거지.
우리 또 선생님의 꿀팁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어서 1983년 43살 되시는 계해생 돼지띠 분들이에요.
이것들은 쓸데없이 예민한 애들이 많아.
예민해요?
응. 초기 예민해. <laughs> 그게 쓸데없는 근심 걱정을 하는 애들도 많고.
아, 걱정이 많구나.
자, 이제 승진한 사람도 있을 거고, 승진에 떨어진 사람도 있을 거고, 그래. 자, 만인간 천인간이 어찌됐든 충이잖아. 충인 내가 직장을 다니고 있잖아. 그러면 사람과의 부딪힘이 있을 수 있어. 뭐 상사한테 깨진다든가 밑에 것들하고 싸움박질을 한다든가 이제 이런 게 있지만, 내가 그랬잖아. 아까도 처음에 영상 시작할 때 잘 예방을 잘하고 넘어온 사람은 스무스하게 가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딱 내가 봐줄 때 딱 11월 달까지야.
11월 달.
응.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음력 11월 달까지만 좋아. 그때까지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막 추진해야 돼. 자, 그리고 11월 이후 이제 큰 글씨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니라고 12월 달 이후로 넘어갈수록, 그리고 26년으로 다가올수록은 조심할 부분이 있어. 그건 이제 그때 얘기해 줄 거야.
아.
자, 이 11월 달까지, 25년 11월 달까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 이직을 할 수 있다 하면 해도 괜찮아.
오.
근데 여기도 공백기를 두면 안 돼.
네.
확실하게. 자, 나 올해 승진 안 해.
바로바로.
이 짜증나. 딴 데로 옮길 거야. 자리 알아보고 가야 돼. 여러분 나오면 내년에 내 축사 발란다고 해서 이 타격감 엄청 커. 이거 홈런 칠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런 거는 좀 신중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이제 벌어도 <clears throat> 올해는 돼지들이 돈을 벌기보다는 돈이 들어와. 돈은 떨어지지 않아. 그런데 나가는 돈이 많다는 거지. 생각외로. 나가는 거. 쓸데없이 돈이 나가. 생각지도 않은 돈이 나가기 때문에 올을 아마 이제 계해생 같은 경우는 올하고 내년까지는 크게 뭐 돈이 매진 않을 것 같아.
선생님 근데 좀 이게 예방을 해야 될 게 있다고 했잖아요. 예방을 한 사람과 안 한 번의 차이가 있다 했잖아요.
그게 이제 삼재도 맞고 홍수매기도 하고 그런 걸 다 했던 사람들은 그나마 스무스하게 넘어간다. 이거 천신당에 와서 상담한 사람들에 대한 얘기예요. 이런 사람들은 스무스하게 넘어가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골 아픈 일들이 많다.
그래서 11월 달까지.
그리고 결혼하신 분들은 좀 내 말 귀담아 들어. 이별을 할 수 있어. 이런 사람도 상위 2% 3%에 속해 있어.
아, 진짜요? 좀 그런 건 예방이 가능할까요, 선생님?
이제 이런 거는 내가 그러잖아. 이 무당은 참 특이한 게 조상을 놓고 점도 보고 개개인의 사주를 놓고도 보기 때문에 그게 왜 이별수가 들어와 있는지, 우리가 막아줄 수 있는 이별인지 저건 자연스럽게 가는 이별인지는 상담을 해야 돼.
그쵸. 또 개인 점사가 사실 제일 정확.
근데 요즘 사람들은 저지르고 온다. 내가 항상 영상 속에서 일 저지르기 전에 와라. 저지른다면 답이 없대도 다 저질러 놓고 와. 그러니까 요걸 귀담아 잘 들어야 돼. 무조건. 무조건. 근데 이게 참을성이 없잖아. 요즘 사람들은 다 자기 주장이 강하고 여자도 돈을 벌잖아.
네.
그러다 보니까 지지를 않아. 그래서 이 우럭거리고 그 삼재 때 이별을 많이 한다겠지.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별할 수 있어. 그러니까 그럴 때 갈등이 많거나 부부간에 그런 사람들은 그걸 참고해서 들어.
사실 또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게 아니고 분명히 징조가 있으니까.
그럼 결혼은 현실이잖아.
맞습니다. 또 그런 부분을 잘 활용하면.
이럴 때 바람 펴갖고도 걸릴 수도 있어. 그거 조심해야 돼.
근데 좀 궁금한 게 이 계해생 돼지띠 분들 있잖아요.
응.
뭔가를 새로 시작하거나 사실 11월까지 선생님이 그래도 빠바박 하면 좋다고 하셨는데 뭐 이직을 한다는데 뭐 직종을 변경한다거나 뭐 회사를 다니다가 뭐 가게를 차린다거나 이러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응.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거 상담을 해고야지. 내년에 타격감을 잘 피해가려면.
그게 좀 괜찮은지
그렇지. 돈으로 타격이 올 것 같으니까.
이런 부분을 좀 활용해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개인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분 좋으면 공짜도 받아요. <laughs> 응.
자, 그러면 이어서 1971년 이제 55세 되시는 신해생 돼지띠 분들이에요.
응. 아, 이거 애물덩어리들이야, 신해생들.
아, 진짜요? 왜요?
예민하잖아. 예민하고 조상바람, 귀신바람이 많이 타서 올해 같은 경우는 충이지. 직장에서도 싸움박질해야 되고, 내 가만히 있어도 누가 나를 건드려서 싸우게 되고, 그러니까 인간하고 부딪힘이 많은 애야 올해 신해생들이. 그리고 이제 이 나이 되면 이제 자 이제 중반부 아니야, 인생의 중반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이 삼재 때 신액이 되는 사람들이 있다고 했지. 이게 신자가 귀신 신자를 써. 귀신의 바람을 부니까 몸뚱이가 아프겠지. 그런 것들. 그래서 신해생들은 그런 부분에서는 올해는 돈을 쫓기보다는 나의 건강. 삼재가 아픈 삼재. 어떤 사람은 삼재가 이별 삼재, 어떤 사람은 뭐 돈 삼재, 어떤 사람은 관재로 삼재 들어오고 다 틀려. 근데 신해생들은 아픈 삼재라 이렇게 나와.
좀 어떻게 보면은 고민도 많은데 몸까지 아프면 이분들 좀 너무 답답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애는 돈을 쫓지 말라고 하지. 나 같은 경우. 돈을 쫓는 애가 아니고 내 건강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써. 누구보다도 막 건강해야 되니까 뭐 영양제도 먹어야 되고, 그지? 직장 다니기 힘들면 가 링게를 한테 맞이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 놔야 좋아. 근데 사실 이게 아픈 삼재 빼고는 그 흐름이 나쁘지 않아. 돈의 흐름이나 이런 건 또 좋아. 문서의 움직임이나 이런 건 또 좋다 해. 그러니까 조상이 발동이 걸려서 운이라는 건 조상에서 주는 운도 있어. 그러나 이 신해생들은 대부분 조상이 발동이 걸려서 주는 운이 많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아마 상담을 해야 되겠지.
선생님 문서 얘기해 주셨는데 사실 지금 부동산 경기가 진짜 정말 안 좋거든요.
그렇다고 집 못 팔디? 그렇다고 땅 안 팔리디? 그게 운이야.
또 어떻게 보면 좀 이 문서 운이 들었다는 경우는 좀 답답하신 분들은 팔 가능성이 있다는 거네요.
그치. 이동에 들어오면 팔 수도 있지.
그리고 또 금전도 괜찮다고 해주셨는데
금전의 푸름도 나쁘지 않아. 신해생들이 그 예민한 거와 신액 들은 거 빼면은 크게 걱정할 게 없어.
그럼 이분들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말년을 또 준비해야 되는 좀 시기잖아요. 좀 젊긴 하지만 그래도 이분들 조금 뭐 직장 이직이라든지 혹은 좀 새로운 걸 해보고 싶으신 분들도 괜찮을까요?
음.
이 나이에 뭐 직장을 다니고 있으면 다닐 때까지 다녀야지 뭘 뛰쳐나오냐.
그래도 자영업, 요즘 자영업 도전을 많이 하더라고요.
시절이 이런데. 자영업자들도 하반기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 근데 참 댓글 보면 맨날 로또 맞춰달라는데 난 그런 능력은 없어. <laughs> 다 보면 로또 맞게 해주세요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로또라는 건 내가 그런 행운이 들어와야 돼. 횡재수가 들어와야 되고 조상이 발복을 해야 되거든. 근데 그런 거 한 것도 없이 그냥 주댕이로만 로또 맞춰주세요 하면 누가 맞춰주니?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 할 건 해. 돈 놓고 돈 먹는 세상이야. 자본주의 세상은. 자, 그러니까 상담을 해서 조상에서 발복해서 내 운을 가리고 있다 그러면 조상일을 하면 되는 거고, 삼재가 나한테 이렇게 됐다 그러면 삼재를 내년에 묶는 삼재를 잘 막아놓으면 또 일이 풀어가고 그러는 거야. 왜 눈썹이 왜 있어? 이 눈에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 있는 거야.
그쵸.
조상이 왜 있겠어? 조상은 뿌리야. 우리한테는 뿌리. 그리고 우린 가지야. 그러면 뿌리가 튼튼해야 나무가 안 쓰러지지. 그러니까 그런 원리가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촉이 좋고 예민하고 내 생각대로 인생을 풀어간다 하는데 그 인생은 생각대로 되지 않아. 내가 인생 생각대로 되면 무당 돼 있겠니? 인생은 절대 생각대로 안 돼. 근데 무당한테 좋은 장점이 뭐냐? 귀신을 본다는 거야. 당신네들의 운명은 그냥 일반 흐름이 있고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연월일시의 살을 갖고 있기도 하지만 우리가 또 살아가면서 만드는 살도 있어. 그런 것들이 겹쳐지면 악재가 두 번, 세 번, 네 번 홈런 친다. 그러니까 한 번씩은 상담을 받아서 자기 인생의 조언을, 이 나이에는 이제 이게 좀 노후를 생각해야 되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내 돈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할 나이이기도 하니까, 아무튼 하반기에 자, 당신들이 원하는 거 10개 중에 3개는 얻어. 그럼 된 거지 뭐.
우리 또 신해생 돼지띠 분들 선생님이 10개 중 3개 넣는다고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조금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1959년 67세 되시는 기해생 돼지띠 분들이에요.
한숨 나.
아, 진짜요?
좋은, 이거 내가 그러잖아. 60이 넘으면 지키는 기운인데.
네.
지금 이제 인생의 기로에 있는 사람, 갈등 있는 사람 많아. 내가 사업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또 관재에 힘을 쳐서 이 기해생들이 관재가 은근히 많아요. 여자고 남자고.
네.
사업이라는 걸 했다는 사람들은. 근데 요런 게 이제 풀어감이 좋아요.
풀어가면 좋다고요?
답이 나온다. 관재에 엮여서 뭐 이렇게 했던 게 막 이렇게 시끄럽고 이랬던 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해결이 돼 간다. 제일 좋은 거야. 관재 걸린 사람 의외로 많아.
진짜 요즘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사업하면서 관재 뜻하지 않게 사는 거야. 직원들 때문에 사업하다가 직원들이 해먹어서 뭐 삼재 뭐 이런 그 관재 들어왔는데 이게 삼재가 이제 관재로 휘몰아치는 거지 작년서부터.
삼재가 들어오면서.
예, 그럼 그렇지.
그럼 그게 좀 풀릴 수 있는 운기가 하반기엔 들어온다는 거네요?
그치, 그치. 해결이 되고 더 이상 만들지 말아야 돼. 본인들이. 아, 내가 삼재에는 변수라는 게 있다고 그랬어. 이건 아무리 용한 무당도 못 잡아낼 때가 있어요, 여러분. 진짜 뭐, 날고 긴다 하는 무당들도 삼재는 제일 싫어요. 나는 있잖아, 귀신보다 삼재가 더 싫어. 왜? 변수가 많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관재에 걸리거나, 내가 관재 전문이야.
네.
내가 서울구치소에서도 나한테 연락 와.
그쵸. 선생님이 또 기가 막히게 풀어내시는 걸로.
나는 진짜 이게 사람마다 무당 주특기가 있어. 근데 이게 참 유튜브에서 말하기 힘든 단어인데 관은 내가 해결 잘해. 들어가 있는 놈도 빼내.
그쵸. 근데 그만큼 사실은 잘한다는 건데 그만큼 이분들 또 조심을 해야 되는데 풀린다고 하니까.
아, 풀리는 건 풀려. 근데 안 풀리는 사람도 있지. 그리고 왜 상담을 해봐야 되는 거야. 근데 내가 올해 이제 상반적으로 내가 상담했던 사람들이 꽤 있잖아. 그치? 이런 분들에 한해서 나는 항상 있잖아. 보이지도 않는 여러분을 보면 상담하는 게 아니야. 이런 말을 해주는 게 아니고 내가 상반기에 상담했던 걸 가지고 여러분한테 얘기를 하기 때문에 내가 항상 자신 있게 하는 말, 천신당에서 상담한 사람들 이거 100% 맞아.
맞습니다. 그래서 또 이 관재 전문가 천신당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다 보니까 이걸로 스트레스 받으시면은 아무래도 개인 점사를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그럼 이분들 사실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잖아요.
전화해.
금전의 흐름은 좀 하반기에 어때요, 선생님?
자기가 노력한 만큼 결실은 있어.
오, 진짜요?
근데 없는 놈이 뭐 결실이 있겠어? 근데 이게 왜 사업하시는 분들이잖아. 이 나이에는 다 사업하는 사람이에요.
네.
여자고 남자고. 자, 나가서 돈을 막 부도나고 이런 데서 돈이 묶여서 나이가 궁지에도 몰리기도 하잖아. 이런데 금전의 흐름은 풀린다.
풀린다.
잔돈푼이라도 풀려. 띄어먹혔던 것도 받게 돼. 뜻하지 않게.
나갔던 돈이 들어오기도 해요? 진짜요?
그럼.
사실 그것 때문에 또 스트레스.
근데 제일 안 좋은 건 이제 아픈 거와 관재야. 여기는 이제 관재라고 아픈 거야. 그리고 다른 거 흐름은 나쁘지 않아. 풀려. 그럼 됐지 뭐.
그럼 또 인연수도 사실 궁금하거든요.
아, 이 나이에 또 뭔 인연이야. 67세가.
선생님, 한창이에요.
하, 그래. 근데 나는 한창인데 왜 난 이러고 사니?
죄송합니다.
나도 봐줘라 얘. <laughs> 자, 67. 이런 분들은 뭐 싱글인 사람도 있지만 또 가정을 일구고 있는 사람이 더 많긴 하는데 사업적으로 보면 귀인이 도와준다고 봐야 돼.
오!
거래처가 떨어져 나갔던 거래처가 나한테 다시 온다든가. 서로 힘들어. 그래서 묵은 돈이 들어올 수도 있어. 그런 거는 있으니까 그런 걸 보고 나 이제 사업 때문에 너무 힘들다 막 이랬는데 내가 친구한테 가서 얘기했는데 친구가 난 요거밖에 없으니까 요거밖에 못 도와준다. 이런 귀인은 있어. 그런데 이게 이제 사업하는 사람, 내가 아까 그랬잖아. 이분들은 사업하는 사람이다. 기회생들은 사업하는 사람 쪽으로 내가 봐주는 거다. 여자고 남자고 거기에 속해도 그래도 건강은 신경 쓰세요. 왜냐면 이게 관재 걸리거나 이게 돈에 막 이렇게 한 사람이 이게 정신적인 스트레스에서 오는 질병이 있어. 만병연이 스트레스니까 여러분들 건강에 신경 쓰세요. 이 나이엔 또 건강에 신경 써야 되고, 아무쪼록 관재가 많이 엮여 있는 사람들, 뭐 한두 개 있는 사람들, 말이 오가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이 꽤 많은 게 기해생들이에요.
사실은 이 관재 그리고 건강만 조심하면은 전반적으로 흐름은 좋다고 말씀해 주셨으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의사는 얼른 가라 이렇게 빌어. <laughs> 그게 답이야.
맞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부분은 또 이 인간의 힘으로 안 될 때 또 찾아오는 게 무당선생님이다 보니까
그렇지. 무당은 또 철학하는 사람들하고는 또 틀리지.
그렇죠.
귀신을 다루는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끔씩 비방을 일러주세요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비방이 별로 없어. 그리고 무당의 비방은 귀신을 움직이는 거야. 그래서 함부로 할 수가 없어, 일반인들은. 근데 그거 보면 막 이게 유튜브 보면 아 이게 비방입니다. 비방이 일러주잖아. 여러분 해봐. 하나도 안 맞아.
그렇게
그러니까 그런 거를 맹신하고 있으면 안 돼. 노력을 해. 힘들수록 노력을 더 열심히 해야 되고, 그러면 결과물이 두 개라도 이르지. 그리고 운 좋을 때 노력을 더하면 그게 10배가 되는 거야. 근데 무조건 이는 유튜브에 보고 잘 됩니다, 잘 됩니다 그 말 믿고 앉아갖고 주댕이만 털지 말고.
맞습니다.
그치?
네. 선생님이 그만큼 또 진실되게 말씀해 주셨고
그렇지. 무당은 쓴소리도 하는 거야. 입안에 혀처럼 여러분 잘 돼요, 잘 돼요. 뭐 아니 내가 당신들을 어떻게 잘 되게 해줘. 당신들이 노력을 해야지. 그리고 무당들이 기도를 하고, 신도분들도 이번 영상을 보면서 느껴봐. 내가 열심히 기도 백날 하면 뭐야. 여러분들이 노력 안 하고 아 난 잘 될 거야 이러고 앉아있는데 뭐가 되겠어. 여러분들도 노력을 하고 내가 기도를 해야 조상의 발동이 걸려서 여러분을 도와줘. 그러니까 항상 공짜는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노력한 만큼, 내가 하나를 얻는 건 여러분이 노력을 한 번밖에 안 했다는 거야. 내가 10개를 얻는 건 그만큼 간절함이 강해서 10번을 했다는 거거든. 그러니까 나는 당신이 그만큼 노력을 해야 뭐든지 이룬다고 생각해.
좋습니다. 선생님, 근데 또 듣다 보니까 마지막으로 사실 이 돼지띠 분들 굉장히 또 중요한 얘기 많이 해주셨잖아요. 근데 결정적으로 좀 이런 좀 본인이 사람마다 다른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점사는 개인 점사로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선생님?
그렇지. 개인으로 봐야지 뭐 단체로 보니 점을.
그쵸. 그래도 이제 이 띠운세 영상 띠만 가지고 또 점을 보는 거다 보니까.
그치. 나 띠는 30%야. 그러니까 재미로 봐야 되고 참고만 해야 돼. 그 영상에 맹신을 해갖고 뭐 로또 맞게 해주세요. 맨 로또야 로또. 여러분 로또는 물론 이렇게 힘드니까 로또가 당첨되고 싶겠지. 나도 받고 싶어. 근데 나는 뭐라 할까, 그거보다 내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 로또도 사야지. 그치?
그쵸.
사야 당첨이 되는 거야. 그런 식으로 그런 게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무리 힘들어도, 그치? 힘들어도 노력한 결과는 항상 있어요. 근데 사람의 인생은 미완성이잖아. 그치? 2%가 부족해. 그 2%의 부족함을 이런 보이지 않는 기운으로 채울 수도 있고, 또 덮을 수도 있고 치료도 될 수 있어. 그러니까 한번 참고 잘 하시고, 그냥 유튜브는 그냥 즐기는 거예요, 여러분. 맹신이 아닙니다. 그것만 참고해 주시고 항상 상담은 연어리시 전화 주세요.
자, 그럼 오늘도 쌤의 영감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